모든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
방송에서는 따뜻한 음악과 함께 흘러나온다. 웃는 가족, 밝은 미래. 그리고 신청은 간단합니다라는 자막. 하지만 현실은 서류 열두 장, 도장 다섯 개, 온라인 인증 삼 단계, 대기 시간은 무기한. 그 사이 배고픔은 심사 결과를 기다린다. 창구 앞 노인은 손을 떨며 묻는다.
이 서류는 다시 받아오라고요?
공무원의 미소는 친절하지만 말은 차갑다.
규정상 어쩔 수 없습니다.
결국 복지의 문턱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끝까지 인내한 사람뿐이다.
낙타 바늘구멍.